어, 준비됐어요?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율례를 지켜
이 책에
이 책에 기록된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따르기로 하니라. 열왕기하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 절 말씀.
이십삼 장 삼 절 말씀 아멘.
아멘.
야, 정말 너무나 말씀을 잘 따라했어요. 안녕하세요. 나는요, 누구냐면요, 요시야 임금이에요. 내 나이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살인데 임금님이 되었어요. 그래서 나는 어려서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왕이 될까? 백성을 잘 다스릴 수 있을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어떻게 잘 다스렸는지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요시야 임금이 몇 살 때 임금님이 됐다고 그랬어요? 여덟 살 때 됐는데 이제 어른이 됐어. 어른이 돼서 이제 십팔 년이 지났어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나라를 잘 다스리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 무슨 일을 해야 할까? 그래 그래 그래. 하나님의 집 성전이 내가 보니까 오래돼가지고 부서진 데도 있고 망가진 데도 있고 더러워서 청소를 해야 될 것 같아. 여봐라, 하나님의 집 성전 교회가 너무너무 지저분하고 더러우니까 망가진 거는 고치고 더러운 데는 깨끗하게 청소를 하거라. 이렇게 요시야 임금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신하들이 네 임금님 열심히 열심히 뭐예요? 청소를 했어요. 이때 청소할 때 대제사장 힐기야가 자 여러분 그 성전을 깨끗하게 임금님 말처럼 치워야 됩니다. 어 이게 뭐예요? 이렇게 다 망가졌어요. 부서졌어요. 자 열심히 열심히 치웁시다. 사람들이 열심히 열심히 청소하고 치우는데 어? 이게 뭘까요? 이거는요 율법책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써있는 율법책이에요. 어? 이거를 임금님한테 보여드려야 되겠다. 그리고는 임금님한테 가기 전에 서기관 사반한테 보여줬어요. 글쎄, 사반 사반, 임금님의 명령대로 성전을 청소하다 보니까 이렇게 율법책이 나왔지 뭐야. 이거를 빨리 임금님한테 보여드리게. 그래서 사반이 어떻게 했어요? 임금님, 임금님, 글쎄 성전을 청소하다 보니까 뭐가 나왔어요? 율법책이 나왔어요. 그 율법책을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그래서 임금님 앞에 율법책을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나서는 어떻게? 어, 서기관이, 사반이 임금님한테 말씀을 여기에 율법책에 써있는 것을 읽어주었어요. 그 읽어주는데 요시야 임금님 마음이 너무너무 아팠어. 왜 아팠을까? 여기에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으라고 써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는 하나님보다 바알신을 믿을 거야. 나는 아세라신을 믿을 거야. 하나님 안 믿어. 그렇게도 있었어요. 또 서로 미워하고 싸웠어. 그래서 임금님의 마음이 너무너무 아파서 여봐라, 모든 백성들을 다 모이도록 하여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는 백성들이 어떻게 됐을까? 다 모였어. 이렇게 모였어. 어떻게? 이렇게 다 모였어. 자, 내가 너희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알려줄게. 이 율법책에 뭐라고 더 있냐면은 너희들이 지금까지 섬겨왔던 바알신, 아세라신을 다 멸하여 버리라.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벌을 주신다고 했어. 어떻게 하지? 너희들 나와 함께 하나님 말씀대로 살래? 그랬더니 백성들이 네, 네, 임금님. 우리들은요, 임금님 말씀대로 하나님만 섬기며 살게요. 잘못했어요. 그리고는 어떻게? 자, 그러면 우리 주위에 있는 바알신과 아세라 신상을 모두 모두 가져오너라. 그래서 사람들이 가져왔어요. 그리고는 뭐야? 불로 다 태워버렸어. 자, 이렇게 우리가 아세라신, 바알신을 다 태워버렸으니까 이제 우리는 누구만? 하나님께만 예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만 예배를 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만 예배할 수 있도록 우리 임금님을 통해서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또 하나, 여태까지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었던 게 있었어요. 그거는 뭐냐면은요, 유월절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유월절을 지키지 않았어요. 유월절을 뭐냐면은요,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애굽 나라의 종이 되었을 때 거기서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나오는 탈출한 거야. 그래서 감사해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하고 약속한 유월절, 유월절 예배를 한 번도 그동안 드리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임금님이랑 함께 모두 다 하나님, 그동안 우리가 유월절 예배를 드리지 못해서 죄송해요. 이제는 우리가 유월절을 기억하며 어떻게 해마다 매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게요. 그리고 사람들이 모두 모여서 유월절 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요시야 임금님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라를 잘 다스렸어. 그래서 모든 백성들이 요시야 임금이 살던 때는 하나님께만 예배했어요. 요시야 임금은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일을 했어. 우리가 지금 몇 살? 네 살. 네 살은 어른이야, 아기들이야? 아기들이죠. 네 살이 점점 점점 자라서 엄마, 아빠 나이, 목사님처럼 되었을 때 어떻게? 그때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일은 뭐야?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며. 세 살, 맞아. 네 살, 세 살 친구들이 지금도 하나님께만 예배하잖아요. 커서 어른이 되어서도, 키가 이렇게 커서 어른이 되어서도 누구한테만? 하나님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섬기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 영유아부 모든 친구들이 다 되기를 해요. 기도선. 기도선. 하나님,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전을 깨끗이 하며 우상을 없애고 유월절을 지켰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요시야를 보시고 기뻐하셨어요. 하나님, 우리도 자라서 요시야 임금님처럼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께만 예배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일을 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언제나 우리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